삼성모니터할인 혜택으로 만날 수 있는 삼성전자 오디세이 G5 C34G55T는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86.4cm의 커브드 화면과 울트라 WQHD 해상도 3440x1440는 몰입감 넘치는 시야를 제공하며 165Hz의 초고주사율과 1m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게임 모드, 블랙 이퀄라이저, input lag 감소 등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화질이 좋아요, 시야가 넓어요, 성능이 좋아요 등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넓은 화면과 뛰어난 화질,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가성비와 품질 모두를 갖추고 있어 지금 바로 구매하고 싶은 강력한 이유가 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